안녕하세요. 노블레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양평읍 생활권으로 양평읍 회현리에 자리한 단층주택을 소개드립니다. 대폭 가격 조정이 예상되는 신축주택입니다. 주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내 육 미터 넓은 도로이고요. 주차는 두 대를 댈 수 있습니다. 단열을 비롯해서 전체적으로 시공이 잘된 주택입니다. 평탄한 지형에 자리하고 있고요. 전용 면적 이백 평으로 넓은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목조 구조이고요. 벽돌로 외장 마감하였습니다. 지붕은 박공지붕으로 기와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기와 지붕과 처마를 시공하여 누수 예방에 장점이 있는 구조입니다. 텃밭이 있고요. 보다 넓은 텃밭이 필요하면 잔디를 걷어내고 넓힐 수 있습니다. 주택 뒤쪽은 콘크리트로 포장하였습니다. 여름철에도 습하지 않고 관리가 편리합니다. 영상 왼쪽에 주방에서 나오는 문이 있고요. 앞쪽 데크에는 파고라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토지는 이백삼십 평이고요. 주택은 삼십구 평인 신축주택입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서체데크가 설치되어 있고요. 관리가 편리합니다. 실내로 이동합니다. 시스템 냉난방기 총 다섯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LG시스템 삼중 창호로 시공되었습니다. 아트월과 천장을 목재로 시공하여 온화한 분위기가 있는 거실입니다. 주방 가구는 한센 제품이고요. 인덕션과 상수도를 사용합니다. 다용도실이고요. 보조 주방기구가 있습니다. 세탁실로 사용하고요. 외부로 통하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 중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있고요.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두 개 중 첫 번째 공용 욕실입니다. 방 세 개 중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도 붙박이장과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두 개 중 두 번째 공용 욕실입니다. 방 세 개 중 세 번째 방입니다. 냉난방기가 있고요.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 댁은 방마다 천장에 간접등이 있는 인테리어로 마감했습니다. 매물 요약 설명드립니다. 토지는 이백삼십 평이고요. 주택은 삼십구 평입니다. 단층으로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목조 구조이고요. 양평전철역까지는 차량 십 분 이내 거리입니다. 양평읍 생활권으로 대규모 전원단지에 자리한 주택입니다. 단열을 비롯해서 전체적으로 시공 상태를 신뢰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